자, 여러분은 하루에 몇 퍼센트 정도나 낭비 시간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업무에서 지쳤으니까 나에게 주는 선물 이래가지고 뭐 때 되면 놀러 다니고 때 되면 술 먹으러 다니고 때 되면 클럽도 다녀오시고 뭐 때 되면 어디 갔다 오고 뭐 이런 거야. 긍정적인 활동으로 뭔가 바꾸는 보상 심리를 오히려 채워 넣는 것이 어떻겠냐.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사전에 낭비 요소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갖고 계신지 어떤 요소들 때문에 어려워하시는지를 설문을 좀 받아봤어요. 사실 이 스트림을 하게 된 배경이 저희 GDR 네트워크가 있는데 지난주에 저희 GDR 네트워크 모임에서 거의 동일한 설문조사를 했어요. 저 협회원분들은 다 타임트래커 쓰신 분들이거든요. 갓생 사시는 분들이에요. 그렇게 여러분 살고 싶으시면 GDR 네트워크 꼭 들어오십시오. 지금은 못 들어와요. <laughs> 미안해, 놀리는 건 아닌데 협회장과 협회원으로서 만나는 그런 모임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의 한 해를 쭉 마무리하다가 저희가 라운지에서 모여서 gathering을 하는데 그 주제가 낭비였어요. 그래서 이분들의 낭비 주제를 쫙 받아봤더니 요 네 가지 포인트가 되게 의미 있게 도출이 되더라고요. 자, 여러분은 하루에 몇 퍼센트 정도나 낭비 시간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내 삶의 라이프 로그가 되게 중요하다고 좀 말씀드렸잖아요. 라이프 로그를 남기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걸 통해서 찾아야 될 1번은 낭비 시간입니다. 아마도 낭비 시간이 몇 퍼센트인지 조차도 잘 모르실 확률이 매우 높죠. 그래서 많은 분들의 내용들 좀 분석을 해봤는데요. 연차별로 보니까 2년차 미만은 키워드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실수. 주니어 레벨에서는 당연히 업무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력 부족 및 멍 때리는 시간, 업무 환경적 적응이 좀 어렵겠죠? 적응 및 체력 부족. 여러분들 회사 갔다 오면 너무 힘들죠? 저도 너무 힘들어요. 맞아. <laughs> 오늘도 진짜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체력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루틴에 반드시 운동 시간이 있어야 돼요. 피곤함으로 무기력, 회사에서 엄청난 정신적 에너지 쓰죠. 오히려 육체 노동 하시는 분들은 별로 안 힘들어요. 몸은 지칠지라도 갔다 와서 또 무언가를 할 수 있어. 근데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온 사람은 퇴근하고서 뭔가 한다는 게 조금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하고 스마트폰 사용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볼 것도 없으면서 관성에 의해서 보는 경우도 좀 많이 있지 않나. 자, 그리고 2년차 미만의 대기 시간이 많다고 합니다. 자, 3에서 9년차의 낭비 요소를 보니까요, 반복적인 루틴 업무가 많이 나오네요. 여기부터 조금 다르게 나오는 게 목표 및 역할의 불명확성, 어떻게 보면 R&R이라고 이렇게 볼 수는 있겠네요. 자, 그럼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우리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반복적인 루틴 업무가 왜 낭비죠? 저는 단순 반복 업무는 전문가로 가는 당연한 요소라고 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중요하지 않은 업무가 반복 업무만 있는 건 아니에요. 반복 업무에서도 거기에서 돌 때마다 피드백하고 분석하고 행동을 개선하면 저거는 낭비 업무가 아니죠. 손흥민을 예로 들어볼게요. 손흥민이 경기를 일주일에 한두 게임은 뛰죠. 손흥민이 벌써 몇백 경기 뛰지 않았나요? 그러면 그게 다 반복입니까? 그게 아니죠. 매 경기, 매번 킥할 때마다, 패스 한 번 할 때마다 피드백을 해요. 그게 프로의 정신이에요. 내가 그 골을 넣으려면 어떻게 킥을 해야 되는지 그 순간의 찰나를 다시 연구하는 거예요.
이게 전문가입니다. 다시 말해서 반복적인 업무의 루틴이라는 것은 낭비 요소로만 볼 수는 없다. 그 똑같은 반복 요소를 더 잘게 쪼개야 돼요. 그 업무의 프로세스를 더 잘게 쪼개고 그 작은 최소 단위까지 갔을 때 어떤 관점으로 무엇을 달성하고자 하는가, 이게 가치 있는 업무가 되는 거죠. R&R 불분명. 자, 이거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실제 3에서 9년차 정도 되면 이 고민이 많아야 정상입니다. R&R이 뭐예요? Role and Responsibility. 역할과 책임입니다. 근데 역할과 책임이 불분명하면 안 해도 될 일을 하게 되고요. 한 일에 대해서도 인정을 못 받게 될 수 있어요. 아마도 회사 업무가 막 바뀌거나 변화무쌍하거나 리더십이 정리가 안 돼 있는 회사라면 이 부분에 어려움이 계속 있을 겁니다. 특히 내가 갑자기 중간 리더 역할을 수행한다. 뭐 한 5년차, 7년차 정도면 부사수가 있다거나 빠른 분은 팀장이 될 수도 있겠죠. R&R을 어떻게 정리하죠? R&R을 정리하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제시하는 겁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나의 R&R은 이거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먼저 제시를 해야 됩니다. 상사가 내 업무를 바꿔주길 바래. 가만히 기다려. 그러니까 반복 업무가 낭비로 인식되고요. 집중이 당연히 안 되고요. R&R도 없는 이런 체계 없는 회사야 이런 소리 한다고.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분이 아마추어라서 그래요. 3에서 9년 차는 지금 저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10년 차 이상이 겪는 낭비 요소를 보니까요. 이제부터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조직 그리고 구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10년 차 이상쯤 되면 벌써 리더로서 역할이 나오잖아요. 연차가 지나고 커리어가 성장한다는 건 곧 리더십 레벨로 올라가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리더가 되기 싫은데 안 하시면 돼요. 대신에 당신보다 어린 사람이 당신 팀장으로 올 확률이 높다. 연봉도 더 이상 오르지 않는 걸 수용하셔야 됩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일을 한다? 그런 거 없습니다. 시키는 일만 하셔야 돼요. 근데 그걸 누가 원하냐고. 아무도 원하지 않잖아. 더 주도적으로 일하고 더 내 강점을 발휘하고 싶고 더 영향력을 끼치고 싶고 그렇잖아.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어떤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궁극적으로 도전하는 게 훨씬 더 좋다. 그리고 의사 결정이 안 돼서 낭비 시간이 delay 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10년 이상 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진짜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은 이직합니다. 근데 이직이라는 그거는 최후의 수단인 거고 의사결정안을 내가 던집니다. 이런 의사결정안, 이런 의사결정안, 이런 의사결정안이 있는데 각각의 기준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몇 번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얘기를 꼭 해야 됩니다. 내 나름의 기준과 제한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걸 팀에서 또는 상사와 논의하는 과정에서 바뀔 수도 있죠. 그건 수용할 수 있어야 돼. 근데 적어도 의견이 없는 사람은 계속 이 시간에 시달립니다. 그러니까 10년차 이상인데 아직도 지금 회사가 정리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제가 보기엔 무능의 극치입니다. 그건 관심이 없는 거예요. 관심도 없고 거기서 제가 보기엔 성장이 멈출 확률이 매우 높다. 제가 너무 세게 얘기하나요? <laughs> 이미 너무 세게 얘기했네? <laughs> 정신 차려라 이 말이죠. 아니 입장 바꿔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내 위에 상사가 10년차 이상인데 아직도 막 어휴 윗분들이 정리를 안 해주셔가지고 이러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윗분들 탓하고는 10년차 이상에 일하고 싶어요? 남 얘기처럼 말하는 팀장이 일하고 싶냐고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죠? 그리고 10년차 이상의 개인의 심리적 문제 있습니다. 여기 보상심리 때문에 그렇죠. 10년차 이상에서 요 문제가 나오는 게 제가 이해가 돼요. 왜 그럴까요? 10년차 이상이면 나이로 쳤을 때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일 겁니다. 그죠? 그 나이 때가 지금 좀 힘들어요. 그 나이 때가 좀 낀 세대야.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뭔가 시대가 팍팍 바뀌는 것 같고 뭔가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고 뭔가 주변에 보니까 뭐 잘 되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 또 그랬다가 괜히 뭐 했다가 망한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어떡하지? 여기에 대해서 지금 갈팡질팡하는 나이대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제안하고 싶은 거는 이런 어떤 미래지향적인 사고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캐치하고 시대를 보면서 넥스트를 계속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지. 그런 사람들과 교류를 하세요. 계속. 자, 그래서 어쨌든 연차별로 이런 고민들이 있다라는 것도 좀 봤고요. 일상생활은 뭐 비슷합니다. 스마트폰 사용. 이놈의 스마트폰이 문제야. 이제는 갖고 다니는 컴퓨터네 사실상. 그러니까 이거에 좀 제한적 사용을 하는 게 훨씬 더 좀 맞지 않나. 멍 때리는 시간 많고요. 그리고 보상 심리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업무에서 지쳤으니까 나에게 주는 선물 이래가지고 뭐 때 되면 놀러 다니고 때 되면 술 먹으러 다니고 때 되면 클럽도 다녀오시고 뭐 때 되면 어디 갔다 오고 뭐 이런 거야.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고 이럴 수는 있어요. 가능하면 저는 그거를 좀 운동이나 새로운 어떤 공부를 하거나 이런 쪽으로 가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야식 같은 거, 그리고 이런 건 좀 굉장히 파괴적이지 않나요? <laughs> 긍정적인 활동으로 뭔가 바꾸는 보상 심리를 오히려 채워 넣는 것이 어떻겠냐. 그런 활동을 하려고 의식을 갖고 있는 거하고 의식조차 없는 거하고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 낭비 시간의 가장 기초는 이거죠. 계획 및 목표의 부족이다. 그러니까 낭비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낭비를 어떻게 제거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나온 거 보니까 야, 타임 tracker로 하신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포커스 타임. 네, 너무 좋죠. 우선순위 설정하고 focus time. Focus time이 제가 보기에는 업무에서의 낭비 시간을 제거하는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포커스 타임은 뭐냐면 집중된 환경을 조성해 놓는 거예요. 저도 이제 회사 생활할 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진짜 보고서를 쓰거나 이럴 때는 밤에는 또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3시나 4시쯤에 택시 타고 출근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출근하기 전까지 4, 5시간 동안 저밖에 없잖아요. 그 시간을 활용해서 한 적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제가 회사에 있을 때 집중을 해야 될 때는 카페 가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회의실 하나 빌려놓고 저 혼자 거기서 일을 하거나 포커스 타임을 운영하는 거는 정말 좋은 해결 방안입니다. 7에서 10년 차부터는 자동화 도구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위임이 사실은 저는 이게 답이라고 봐요. 7에서 10년 차쯤 되면은 이제는 위임이 가능하거든요. 위임을 하면서 최대한 나밖에 못하는 일에 에너지를 쓰는 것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1년 차는 아예 프로젝트로 연결하는 거 너무나도 좋습니다. 프로젝트로 해결한다. 연차별로 그냥 딱 정리해드리면 이건 것 같아요. 3년차 미만 time tracker, 3에서 6년차 포커스 타임, 7에서 10년차 위임, 11년차 이상은 프로젝트를 해결한다. 정말 이건 효과적인 것 같다 라고 하는 것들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해보면 명확한 목표 설정이죠. 그리고 도구를 사용해보는 거, tracker, time tracker 나오네요. 또는 체크리스트도 도구죠. 그리고 포모도로 기법, 네, 이런 내용들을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셨네요. 그러니까 time tracker의 수트들 있잖아요. 조그마한 노트들, 이런 것들을 time tracker 앞뒤로 이제 끼는 거예요. 요 뒤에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는. 그래서 요 수트들을 여러 개 이제 넣고 앞뒤로 이제 두 개까지 넣을 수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트래킹도 하고요. 그때그때 생각 정리도 하고요. 이런 내용들을 이제 정리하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집중 시간을 확보하는 거, 포커스 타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연초에 한번 One Thing이라는 책을 가지고 time tracker랑 같이 올해의 목표 그리고 어떻게 거기에 집중할 건지 시간 계획하는 거 한번 같이 또 특집 스트리밍으로 해보죠. 그 다음에 체력 관리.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심리적 동기부여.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엔 혼자 잘 안 돼요. 커뮤니티를 해야 돼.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요 부분 앞에 위에는 다 여러분 얘기고 GDR 네트워크 분들이 하셨던 내용이 참 이게 좋아서 좀 공유를 하면 커뮤니티를 통해서 하는 게 좋더라. 커뮤니티에 계속 나가는 거예요. 시간관리 커뮤니티 타임 트래커스라고 저희 타임 tracker 쓰시는 분들과 함께 목표 설정도 하고 시간 기록도 봐드리고 막 이런 거 하거든요. 그 내년 연초할 거니까 꼭 다 들어오세요. 그럼 거기서 다양한 목표를 쉐어하고 다른 사람에게 나는 이런 거 할 거예요 발표하면 또 그거 자체 또 의미가 생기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를 계속 하게 되고, 그리고 목표를 세우고 기록 관리하는 거, 트래킹하는 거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받는 거. 커피챗이 이제 뭐 서비스명도 있지만 그냥 가서 이건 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묻는 것 자체가 의사소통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죠. 그리고 긴급한 요청을 바로 수행하는 여유 시간을 확보한다. 야, 이거는 제가 보기엔 조금 수준이 높은 얘기인데요. 여유 시간을 확보하는 게 뭐 마음대로 됩니까? 뭐 널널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게 아니라 내 업무를 생각보다 더 빨리 땡기고 남은 시간을 여유 있게 언제든지 다른 일을 대응할 수 있도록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프로세스 체크리스트를 구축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우선순위를 계속 정리하는. 그래서 여기 수트에도 보면은 focus board라고 우선순위를 그리는 양식이 있습니다. 맨날 쓰는 거야, 맨날. 중요한 거 우선순위별로 적어서 밑에 dotting하고 시간 배분을 하고. 네, 오늘 낭비 시간에 대해서 낭비의 인식조차 못하고 있거나 또는 인식을 하시는 분이라면 낭비 자체에 굉장히 허덕허덕하고 힘들 것 같아서 이 연말을 보내는 이 시점에 우리가 시간을 관리하는 기준, 그리고 시간을 통해서 정말 얻고자 하는 궁극적인 삶의 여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이루고자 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갖는 거죠. 근데 이거를 방해하는 근본적인 요소가 낭비 시간입니다. 낭비 시간만 제거해도 인생이 풍요로워져요. 제가 계속해서 연말 연초에 이런 한 해를 돌아보는 거, 그리고 시간을 좀 더 생산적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 삶에 좀 더 유효하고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라이프 스타일들을 같이 나누고 함께 한번 살아가는, 저도 이런 걸 정리할 때마다 저도 정리가 더 잘 되는 거예요. 또 하다 보면은 아, 나부터 이렇게 살아야겠다. 그래서 다양한 도전들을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